아, 야, 여기에 붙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린이에요.
오늘은 탈출맵을 할 건데요. 네, 친구의 기억, 나의 기억이라는 탈출맵을 할 겁니다.
네. 너 어디로 갈 거야?
네, 전 일단 시작해봅시다. 난 이피 친구의 기억으로 가겠어.
그럼 나는 나의 기억으로 갈게.
네, 이따 봐.
정말 이쪽으로 가시겠습니까? 예.
야, 이따 봐.
오케이.
어, 조심히 와. 무섭다, 야.
빠밤.
시작부터 거대하네요. 네.
네. 어.
음, 내려왔다. 네, 한번 시나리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땅속으로 떨어졌어.
으악, 떨어진다. 피웅, 응, 내려왔다.
흠, 미로 온다.
응? 난 여기서 기억을 잃었다. 이상한 소리. 미로를 탈출하면 조금 정도는 기억이 조금 날 거야. 뭘 기억나? 음, 기억이 조금 나네? 지금 뭐가 기억이 나? 전혀 기억이 안 나. 씨발.
왜?
난 듣고 있다고.
나 물인데?
어떡해.
난 물인데 용암이 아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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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난 버틸 수 있어. 파이어맨이야, 나는.
야, 나, 나 벌써
됐다. 응? 희미한 소리가? 내려가자 어떤 사람들이 있었다.
옛날에 인스틴?
친구의 기억의 신짜네? 교통사고 났구만. 너는 기억이 조금 찾았지만. 친구네 무슨? 제 절친이 희생이라도? 자세한 건 다 기억 다짐을 하트에 상대 이 자식이.
뭐가?
<laughs> 아, 이렇게 어떻게 절친은 심상찮네.
탈출했다.
엔더 이미 나는 기억 상제께 여쭤봤더니 기억을 찾으려면 친구와의 협동을 이용하여 추억을 떠올리며 나갔다 같이 거야.
뭐지?
라는 말씀을 하여 난 친구로서 돌아가려고 맘먹었다. 기억을 찾, 찾으리? 찾으러? 기억을 찾으러 난 떠난다. 뭐지?
탈출. 야, 봐봐. 탈출.
뭐지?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기억을 찾으러 떠났는데 왜 죽어?
아, 죽었어, 나 또.
다시 가야겠다.
나 또 죽었어.
이게 도대체 뭐하는 이것인지.
아, 대체 뭐 하는 거야, 대체. 아, 진짜. 대체 이거 탈출맵이야, 뭐야, 진짜. 아, 탈출맵 맞구나.
탈출맵이야 이거 근데.
그렇네. 생각해보니 진짜 탈출맵이네. 탈출했다. 왜 이렇게 탈출이 왜 이렇게 빨라?
어떻게 가지? 아이씨, 점프해야 되나?
점프해야지.
점프해서 그 점, 니, 니,
점, 여기 점프맵이야.
아, 난 점프맵 같은 건데 좀 신기해. 좀 신기해. 어쩔 수 없다.
흙 부셨냐?
비상식량.
비상식량.
금강산도 식후경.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쓰지 않는 거야. 아니야, 진짜 비상식량을 쓰겠어.
미래를 위해 흙을 이십 개나 캐가야겠어. 미래를 위해.
어, 왔다 왔다. 이거 글씨 보려면 희생을 해. 기억을 찾기 위해 난 음, 나 그 협동은 뭘까? 앞에 있는 사다리 찾자. 세이브. 아이씨, 안돼. 씨. 가자. 근데 생각하니까 머리가 아파 진짜. 씨.
여기 넌 원래 아팠었어. 왜 그래? 너 기억 안 나? 갑자기?
야,
깼다!
머리가 아파 진짜.
떨어지라는 건가?
머리가 아프다고 이 새끼야. 이 쌍놈의. 이,
꿈을 기억하세요.
아, 진짜 맞다. 얼음에 이어 눈. 어, 교통사고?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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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은 개뿔.
야, 진짜로 안전했는데?
이엔드? 됐겠냐?
진짜로 안전했었군.
음, 기억이 밑으로. 기억난다. 교통사고야. 난다. 교통사고였어? 이 사진을 기억하자.
어, 이제 이 사진을 기억하자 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
기억시티 침대를 부수 죽어주세요. 표지판을 부수세요. 기억시티?
아, 침대 부시고 죽으라니까?
이거 밑에를 부시는 것 같은데.
이해안돼. 침대 부시고 죽어.
끝났다.
아니, 침대 부시라고 죽으라고.
이게 엔딩이구나. 뒤에 친, 뒤에 사진.
아, 침대 부시고 죽으라고.
아니 그게 아니야. 지금 보고 있잖아. 엔딩이랑. 친, 뒤에 사진 친구의 사진이래 이거. 친구가 죽었었나봐. 아닌데?
그럼 죽어. 침대 너 세이브했어?
아니.
그럼 죽어.
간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네.
네, 일로 와. 일로 와.
네, 뭐 간단한 스토리였습니다.
일로 와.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오 분짜리.
아니, 일로 오라고. 아직 안 끝났다고 몇 번을 말해.
왜 아직 안 끝났냐?
어, 여기 잠시야.
엔딩이야 이거?
이거 기어시티로 가는 곳이야.
아 진짜?
상자 꺼내. 아, 여기 상자에서 마인카트 꺼내.
간다.
너 거기 그쪽에서. 나 먼저 갈게.
어, 빨리 가. 네, 엔딩을 봐야겠죠 뭐.
너 먼저 가. 야.
와씨. 철석. 중간 점검? 이건 뭐냐? 중간 점검. 아, 이거잖아. 정답.
이것도 표지판을 부수세요. 톡. 우와! 간지난다. 이 사람들이 만드신 분인가봐.
어디?
앞에. 어. 저 에메랄드 방에 뭐가 있나 본데?
어, 이게 재밌는 맵이야.
지붕이 뚫려있다고 이상하면 좋겠어. 여기 저장소. 그, 어리몬.
어디가?
열심히 있는 모습. 뭐 별거 아니고요. 네, 이 사람들이 네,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네. 정노릉 제작. 네, 제작하신 분이고, 네. 어, 그렇게 우리들은 다 살고 있다. 네, 친한 친구들인가봐요.
이거? 이거 제작사분이야.
그니까 도움, 도움 주나보네. 여자 멤버인가봐.
짠.
자, 조합. 아, 이것은 그 인챈트라는 것이군. 신기하다, 엔딩. 자, 여기 앞에서 유리관을 왜 들어가?
아, 야, 잠시만. 야, 유리관 쪽도 들어가 볼까? 잠시만. 눈사람이 있는데?
친구인가? 친구야, 니 왜 거기 있어?
친구야, 대저. 친구야, 대지라고. 대졌는데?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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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하하, <laughs> 몰랐어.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겠죠?
네, 여기서 네. 기념사진 찍어드리죠.
자, 오, 간지나는데 좀 뒤로 가자.
아! 제 제질 뻔했어.
오케이.
아, 제작사분 앞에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엔드도 쫙 찍어야지.
이런데 나는 일단은 제작사분이랑 린이랑 할게.
네. 네, 제작사분들, 네.
네, 캡.
만나고 싶기도 하고. 네, 뒤에 있는 분 좀 옆으로.
캡.
오케이. 캡. 오케이.
캡.
네, 그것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나 잠시만, 나 아직이야.
네.
난 아직인데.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네. 오늘 탈출맵이었습니다.
아, 기다려봐.
친구와의 기억, 나의 기억. 역시 친구 기억이 더 좋나 보죠? 예.